네, 오늘 아침에는 재밌는 일이 많은데 일단 재밌는 일 첫 번째가 이거죠. 옆집의 경기주택공사 합숙소 야당 2402호는 그림자 선대 조직인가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법카로 30인분까지 배달을 했었다. 조각 맞추면 합숙소에서 공약 준비를 한 거 아니냐. 원희룡 본부장은 공사 본부장 맞죠? 본부장인가? 지금 직함이 선대본부장 맞죠? 본부장. 내가 계속 그래서 본부장이라고 하는데 맞을 겁니다. 아, 그냥 원희룡 전 의원이라고 할까? 잠깐만, 본부장 맞지? <laughs> 네, 공사 이전엔 김혜경과 캐나다 갔다 온 부부 살았다. 뭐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서 지금 네. <laughs> 아이고야, 홍길동님 감사합니다. 저 금요일날, 저번 주 금요일날 지졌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고생하고 있습니다. 홍길동님 감사합니다. 자, 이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2402호에 대한 논란은요, 논란은 지금 이렇게 튄단 말이죠. 자, 근데 이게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와 관련돼서 몇 가지 체크를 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말이죠. 뭐냐면 경기도시공사란 말이에요. 경기도시공사 사장이 누구였었죠? 이현욱 사장이었습니다. 이현욱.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이현욱 사장과 관련돼서 참 재밌는 얘기가 많지만 일단 이게 고쳤더만요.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이 합숙소 논란에 애꿎은 직원들만 이렇게 됐는데 이게 2021년 7월 달입니다, 여러분. 경기주택공사에 이 합숙소 관련돼서 무슨 논란이 있었냐면요. 맨 처음에 그건 거야. 직원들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직원들만 살 수 있게 돼 있었는데 그거를 고칩니다. 임직원으로 고쳐요. 임직원으로 고쳐서, 그럼 임직원으로 고치면 임원들, 사장도 합숙소에서 살 수 있게 그렇게 바꾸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있잖아요. 어쨌든 간에 현재 이제 저게 뭐 도시락을 먹었네 뭐네 저런 논란은 떠나서 일단 경기도시공사, 경기주택도시공사 사장 이거에서 그러니까 지금 이게요. 그래놓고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 직원들을 징계했어요. 사장에 대해서는 감사의 핵심 인물은 GH 사장인데 정작 사장에 대해서는 아무런 조치가 내려지지 않았다. 최근 직원 한 명에게 견책 처분을 또 다른 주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이렇게 됐는데 내부 감사를 누군가 요청했다 해서 지금 임직원으로 돼 있던 거 직원이 공동으로 사용한다고 허위 문서를 꾸몄다. 원거리에서 출퇴근하는 직원들을 위한 합숙소에 이현욱 사장과 직원이 공동으로 사용한다고 허위 문서를 꾸렸다라고, 응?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이걸 제보를 한 사람을 징계를 하고, 관리 업무 담당자 이런 걸 제보한 사람 찾겠다고 이러면서 관리 직원들을 징계를 하고 감사 대상이 된 이현욱은 패스. 근데 여기서 근데 이 숙소가 합숙소가 어디였는지 모르겠으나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잖아요. 여러 개가 있을 수는 있지만, 응? 일단 경기주택도시공사가 합숙소 계약을 하나 한 거 아니야? 이재명 후보 앞집에다가. 그거 합숙소 아니면 뭐라고 할 건데? 민간주택을 무슨 돈으로 무슨 용도로 거기를 계약을 해요? 골 때리죠. 이미 사전에 있었던 거야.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걸 가지고 대선 준비용 기타 등등 얘기를 하는데 대선만 생각하면 안 되죠. 경선까지 생각을 해야죠. LH 사건 누가 터뜨렸어요? LH 사건 누가 터뜨렸습니까? 이낙연을 폭망하게 한, 그러니까 부산, 서울 보궐선거가 폭망해서 이낙연이 나가리가 되는 그 보궐선거, 그러니까 이낙연이 그때 당대표였잖아요. 그걸 나가리 만들게 한 LH 사건 폭로 누가 했어요? 이현욱 사장이 했다고. 그럼 저기서 여기 있잖아요. 2402호에서 뭘 공모했을지에 대해서 막 대선 준비 뭐 이런 얘기 하는데 대선 준비는 최근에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저기서 이낙연 조지는 것도 저기서 준비했다고 봐야지. 이낙연 조지는 것도 저기서 준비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이런 얘기를 하냐? 민주당 듣고 있냐? <laughs> 야, 이낙연 지지자들 듣고 있어? 참여연대하고 민변 다 어느 라인이었어요? 이현욱 라인이었어요. 참여연대하고 민변 이현욱 라인, 이재명 라인이었다고. 내가 봤을 때 그냥 가설이야, 가설. 아니겠냐고요. 저기서 한 2402호에서 낸 최고의 성과물은 이낙연 조직이 아니겠어? 그쵸? 역시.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요, 이현욱 있잖아요. 이현욱 사장의 재밌는 인터뷰 하나 보자고요. 리틀 이재명 GH 이현욱 LH 땅 팔아 돈벌이 그만해야. 2021년 3월 22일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이현욱이 요 발언이 땅 팔아 돈벌이 그만, 이거 뭐예요? 3월 22일입니다. 여러분 3월 22일. 3월 22일 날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저거요. 무슨 이게 여러분 이현욱이 이렇게 말을 한 게 여러분 뭐예요? 내부 총질용이죠. 이게 2021년 3월 21일, 3월 22일이요. 여러분 작년 보궐선거 직전이잖아요. 보궐선거, 민주당 보궐선거 망하라고 경기, 응? 이게 뭐야? 경기주택공사, 경기하우스니까 H가 하우스니까 이게 경기주택공사 이현욱이 민주당 선거 망하라고 지금 지원사격하잖아. LH 땅 팔아 돈벌이 그만해야. 니네들은 화천대유에서 뭐 했는데? 니들이 화천대유에서 한 짓은 무엇인디? 그러니까 기본주택, 기본, 기본, 기본. 여러분 무섭죠? 여러분 내부는 민주당 같이 하는 거야. 내부는 여러분 민주당 같이 하는 거야. 그냥 훅 그냥. 그리고 여러분 이거와 관련돼서 여러분 또 하나 생각해 보자고. 이거 있었어요. 이재명 공약 경기주택공사가 만들어놔 직원 폭로 일파만파. 공약은 캠프에서 만들면 안 되나요? 온라인의 폭로글 이재명 증 사실무근이다. 간부들 폭로자의 소송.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사전에 두 개가 있었어. 하나는 아니 직원 숙소에서 사장님 뭐 하세요라는 그런 폭로가 하나 있었고, 아니 우리가 왜 공약을 만들어요? 그러면서 저 직원들이 그러면 우리는 경기도 직원이고 우리는 전국구로 사고하지 않아요. 우리 뭐 소설 쓰라고요? 우리는 전국구 단위의 국토개발계획이 그런 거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주택공사라고요. 이렇게 집 짓고 뭐 하는 거지, 뭐 토목 기타 등등에서 전국의 발전계획이나 국토개발계획 같은 걸 우리한테 왜 쓰라고 하세요라는 폭로가 있었다고. 자, 경기개발공사, 아니, 경기주택공사 저기서 뭔 일이 있었냐고. 예, 아 지금 여기 지금 나오죠. 김경수도 추미애가 실수로 말한 게 아니라 추미애가 토스하고 이현욱이 고발. 그러니까 드루킹도 여러분 이현욱이라니까?
아니죠. 이현욱이 토스하고 추미애가 고발한 거지. 쿠리님. 추미애가 토스하고 이현욱이 고발한 게 아니라 이현욱이 토스하고 추미애가 고발한 거죠. 그렇게 봐야 되지 않겠어요? 이현욱도 이렇게 막 얘기를 했지만, 드루킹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뜬금없이 여러분, 또 이럴 때 자기의 존재감을 과시해야 되는 웃기는 누나가 여기서 또 등장을 하는 거지. 이현욱이 여러분 그러면 지금 여기서 얼마 드루킹 조지고 김경수 조지고 드루킹 조지고 김경수 조지고 이낙연 조지는 거에 다 이현욱이 여러분 앞장서는 거 아니야 지금 이 그림이. 이해가 되세요? 이현욱이 앞장서서 현재까지 딴 거는 모르겠으나 이현욱이 앞장서서 이낙연과 김경수를 조진 거는 보이는 거 아니에요. 아, 이현욱도 고발장 냈어요? 이현욱이 고발장 낸 사진이 있었지. 그쵸? 자, 이 시점에서 있잖아요. 이 시점에서 이 아줌, 아니다. 응. 이 누나 발언 보세요. 이재명 내가 키웠다. 말 아주 잘 들어. 억강부양 마음에 든다. 하... 이게 이재명 유세야? 추미애 유세야? <laughs> 와, 이게 여러분, 이게 이재명 유세야? 추미애 유세야, 이게? 네. 이거 여러분 모르보세요. 저는 이거요. 벌써 민주당 발동했어. 민주당이 뭐가 발동했냐면, 야, 대선은 튼 것 같다. <laughs> 당권 먹자! 추미애 머릿속에는 대선은 모르겠어. 대선은 이기든 모르든 지든 추미애는 별 상관없어. 왜냐면 추미애는 자기중심이니까. 정치인들이 그래요. 그렇죠. 세상은 자기중심으로 돌지. 추미애요. 지금 당권 관심 있는 거야. 지금 당권 나한테 줘. 야, 문파들 니네 있잖아. 문파들 니네 나 좋아하지. 이재명 손가락들 뭐 이재명 지지자들 나 좋아하지 이러고 있는 거야. 추미애 공산당 걸기 모임 갔던 거 <laughs> 그랬어요? 나쿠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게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그러면서 지금 뭐 저거 하면서, 아니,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현욱이 대선에서는 공약을 만들었나 봐요. 그러니까 대선에선. 그리고 저기서 지금 뭐 윤 후보하고 뭐 해서 뭐 어떤 공작을 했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 저쪽에 이게 행적을 보면요, 여러분. 본선보단 예선에 훨씬 더 공을 들인 것 같지 않아요? 여기서 내가 물어보고 싶은 거야. 이런 이현욱과 이재명이 당선이 되면 문재인이 어떻게 되겠냐? <laughs> 어? 이런 이재명과 이현욱이 쌍으로 LH와 드루킹과 김경수 이런 거에서 혁혁한 공로를 세운 이현욱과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문재인이 어떻게 될 것 같아? 민주당 지지자들아. 그러니까 문재인 지지자들 잘 생각해라. 복수는 <laughs> 정적 제거와 숙청이 보수가 뭘 무섭게 한다고 니네가 훨씬 더 무섭게 하잖아. 여러분 퍼즐이 딱딱 맞아요. 재밌죠?